자, 다음 타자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희님 맞으시죠?
네.
준비되셨나요?
네.
자, 좋습니다. 편하시게 출발해주세요.
Let's go! 안녕하세요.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입니다. 오늘 제가 와 있는 곳은 태안에 위치한 현대자동차 드라이빙 센터에 와 있습니다. 지금 여기가 현대자동차 드라이빙 센터 정문인데요. 지금 현대 기아 제네시스를 한 곳에서 모두 다 타볼 수 있는 드라이빙 익스피리언스 센터를 개관했다라고 해서 제가 지금 직접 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현대 기아 제네시스의 전 라인업을 한번 다양한 코스에서 직접 타볼 계획인데요. 저도 오늘 처음 와본 거라 너무도 설레이고 또 떨립니다. 또 어떤 코스들이 마련되어 있을지 궁금한데요. 오늘 저와 함께 현대 드라이빙 센터 직접 경험해 보시죠. 방금 드라이빙 익스피리언스 센터 입구에 들어왔는데 입구에 들어오자마자 어마어마한 차량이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바로 현대 N 비전 74가 전시되어 있는데요. 포니 쿠페 디자인에서 영감을 얻어서 만든 수소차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차량은 주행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그냥 전시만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실제로 주행까지 가능한데 여기서 타볼 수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실제로 달릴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래서 롤링 랩이라고도 불리는 차량이에요. 움직이는 연구소다라는 별명이 있을 정도로 여러 가지 지금 현대자동차에서 역할을 하고 있는 차량이 바로 이 차량입니다. 지금 라이트를 켜주셨는데 와, 약간 아이오닉 5 느낌도 나면서 아이오닉 5랑은 또 다른 엄청난 포스를 보여줍니다. 와, 약간 확실히 예전에 우리가 보던 쉘비라든지 좀 올드 스쿨 느낌이 좀 나면서도 이런 픽셀 디자인을 통해서 최신의 디자인을 또 보여주고 있어요. 이 74라는 의미는 포니 쿠페를 공개했었던 그 시기가 1974년도라서 74라는 숫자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엠블럼은 또 약간 스티커처럼 되어 있죠. 요런 차 나오면은 진짜 도로에서 이 차 타면은 안 쳐다볼 수가 없겠는데요. Two door입니다. Two door. 도어를 어떻게 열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이쪽에 또 공기 흡입구가 있고, 휠이 진짜 특이해요. 휠이 진짜 특이하고, 리어 윙 보세요. 요 실루엣이 진짜 레트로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하고, 사이드 미러도 엄청 날렵합니다. 이 휠이 진짜 큰 역할을 하네요. 약간 방패 휠, 불판 휠 같은 느낌인데 휠 디자인도 그렇고, 하단 여기 립도 그렇고요. 입구부터 아주 강렬하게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방금 오늘 진행될 timetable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 가지 아주 다양한 코스들이 있죠. 총 8가지 코스가 있는데 짜잔, 제 이름이 적혀있는 name tag입니다. 저는 B-2 그룹에 편성이 됐어요. B-2 그룹 보면은 여기죠, 여기 B-2 그룹. 1시부터 세션이 시작될 예정이고요. B-2 그룹은 시작부터 고속을 달립니다. 기가 막혀요. 차량 교대하고 마른 노면 한번 달리고 오프로드 코스, 오프로드나 팰리세이드나 모하비로 달릴 것 같고, 젖은 노면 그 제동 코스 하고 다목적 주행 코스까지 각 코스에 어울리는 차들을 편성해 주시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드는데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지금 보면 오, 느낌이 너무 멋있잖아요. 약간 이게 다 내 차고 같은 그런 느낌? 색깔도 다양하게 있습니다. 아마 N 브랜드 좋아하시는 분들 여기 오시면은 진짜 난리 날 것 같아요. 지금 여기 벨로스터 N도 있고 저기 아반떼 N도 있고 코나 N도 있고 요 앞에. 와, 저는 이 스팅어를 서킷에서 제대로 한번 타보고 싶습니다.
프로그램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고속주행 같은 경우에는 오벌 트랙이라고 해서 이렇게 타원형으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기울어져 있는 트랙 있잖아요. 우리가 경륜 경기라든지 그런 걸 보면 이렇게 타원형으로 기울어져서 이렇게 한 바퀴를 도는 그 코스가 지금 준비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오벌 트랙을 정말로 오랜만에 타보는데 제네스 G70으로 오벌 트랙을 주행해보면 또 엄청난 횡가 속도를 느낄 수 있다고 하니까 개인적으로 지금 굉장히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오벌 트랙을 택시 타임으로 먼저 경험을 해보려고 지금 옆에 탔습니다. 레이서분 옆에 지금 풀 페이스 헬멧까지 쓰고 오벌 트랙을 주행하고 있습니다. 오, 지금 속도는 200입니다. 200. <laughs> 오, 장난 아니에요. 이거 정면을 보여드릴게요. 정면을 봐야 돼요. 네, 지금 가속하고 있습니다. 직진 가속은 현재 213km. 지금 오벌 트랙에 진입합니다. 오벌 트랙에 지금 뱅크각은 30도가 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오, <laughs> 여러분 이게 느껴지세요? 각도가 지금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오, 장난 아닙니다. 지금 최고속도 220을 넘겼고, 이건 BMW 드라이빙 센터에 없는 건데 오벌 트랙은 이거 신선합니다. 아주. 오벌 트랙. 오벌 트랙에서 이제 차선을 변경하는. 오, <laughs> 생각보다 엄청 멀미나거나 그럴 줄 알았는데 좀 전에 제가 점심을 먹었거든요. 샌드위치 2개를 먹었는데 생각보다는 괜찮네요. 생각보다 멀미나거나 그렇게 겁먹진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무섭진 않아요. 지금은 한 번 더 160, 170으로 코너를 돌아 나가고 있습니다. 저도 태어나서 이렇게 빠르게 코너를 돌아 나간 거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와, G70의 출력과 와, 이 밸런스가 장난 아니네요. 여기서 타보니까 G70 이런 차였구나. <laughs> 이런 걸 지금 느끼고 있습니다. 여실히 느끼고 있어요. 와, 지금 190입니다. 190. 200km까지 G70 3.3 터보는 아주 거침없이 올라가네요. 출력은 아주 마음에 듭니다. 지금은 180. 와, 180 넘어가니까 약간 무서워요. 코너 돌 때, 와, 내가 180으로 코너를 돌고 있다니. 미쳤어, 이거. 와, <laughs> 짜릿해. 오, 몸도 굉장히 많이 쏠립니다. 아까 안쪽 4차선으로 달릴 때랑은 와, 느낌이 또 달라요. <laughs> 와, 장난 아닌데 이거. 와, 이 고속주행 코스는 운전에 어느 정도 숙달이 되어 있다, 좀 나 운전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와, 이걸 오벌 트랙에서 타면은 느낌이 완전히 다릅니다. 와. <laughs> 제가 지금 주행하고 있는 마른 노면 코스는 직진 주행 성능보다는 좀 이런 코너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아반떼 N에 최적화되어 있는 그런 트랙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드는데, 직진할 수 있는 코스보다는 이렇게 지속적으로 계속적으로 나오는 코너가 상당히 많습니다. 지금도 코너를 지금 상당히 빠른 속도로 돌고 있거든요.
자, 이제 NGS 버튼 한 번씩 눌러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NGS 버튼 눌러보라면 또 눌러봐야죠. <laughs> 지금 130으로 주행하고 있고 NGS 버튼 눌러서 와,
자, 제동하실 때 부드럽게 시작하셔서 충분히 속도 낮춰주시고요.
NGS를 또 이런 트랙에 쓰니까 일반 도로에서 썼을 때와는 완전히 느낌이 다릅니다. 아반떼 N으로 트랙을 타보니까 아반떼 N이 얼마나 재밌는 차량인지 지금 여실히 느끼고 있습니다. 와, 이 아반떼 N을 저도 일반 도로에서 그때 시승기를 전달 드렸었는데 이 트랙에서 이 차의 진가 NGS 한 번 더! NGS 가속! 브레이킹! 와, NGS가 주는 이 순간 가속의 짜릿함은 트랙에서도 정말 큰 쾌감으로 다가옵니다. 와, 브레이킹도 너무 즉각적으로, 그리고 이렇게 시프트를 다운할 때마다 팡팡 터지는 아반떼 N의 팝콘 소리까지. 버킷 시트가 확실히 트랙에서 제 역할을 해내고 있습니다. 몸을 잡아주는 능력이 아주 뛰어나요. 지금 제 몸 별로 안 쏠리는 거 보이시죠? 와, 오랜만에 막 아드레날린이 폭발합니다. 와. <laughs> 사실 드라이빙 센터 오기 전에 현대차를 드라이빙 센터에서 탔을 때, 트랙에서 탔을 때 과연 이렇게 아드레날린이 폭발할 정도의 재미를 줄 것인가 라는 우려를 개인적으로 하고 왔는데, 확실히 이 N 브랜드를 런칭하고 아반떼 N, 벨로스터 N, 코나 N들이 추가가 되면서 서킷에서도 충분히 현대자동차도 즐길 수 있는 차들이 꽤 있구나 라는 걸 지금 느끼고 있습니다.
자, 이제 속도를 줄여.
지금은 오프로드 코스를 주행하고 있습니다. 오프로드는 팰리세이드 모하비, 그리고 제가 지금 타고 있는 바로 이 차, 어떤 차인지 바로 아시겠죠? GV80, 제네시스 GV80으로도 지금 오프로드를 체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SUV 차종들이 준비가 되어 있어서 저는 이왕 탈 거면 가장 고급스러운 <laughs> SUV의 오프로드 성능을 느껴보고자 GV80에 타봤습니다.
모래 가장 많이 차가 빠지지 않습니까? 이거는 그냥 가속 페달에 발만 살짝 얹고 이제 그냥 천천히 가면 문제없이 탈출 가능합니다. 여기는 35도입니다.
와, 딱 봐도 엄청 높아 보여요.
네, 올라가겠습니다.
네. 영상으로 잘 모르겠지만 절벽이고, 오, 거의 하늘이 보여요, 하늘이.
와,
오. 와, 아까 오벌 트랙보다 더 무서워.
와. <laughs> 뒷자리가 체감이 더 커요.
<laughs> 와.
오, <laughs> 미쳤다 미쳤다. 이게 팰리세이드도 그렇지만 GV80도 터레인 모드가 있잖아요. 터레인 모드 지원하는데 mud, snow, sand가 있는데 사실 on-road에서만 시승할 때는 그게 진짜 제 역할을 할까라는 의문이 많았거든요. 근데 지금 요 오프로드 코스를 타보니까 확실히 snow, mud, sand마다 이 traction 컨트롤하는 게 다르다는 걸 여실히 체감하고 있습니다. 그런 걸 체감하기 위해서 요 코스가 마련되어 있는 것 같아요. 저처럼 좀 의구심이 많으셨던 분들은 이 코스를 타보면 아, 그 터레인 모드가 제 역할을 하는구나를 확실히 깨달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 모래도 그냥 모래를 헤엄치듯 부드럽게 빠져나가고 있어요. 네, snow, mud, sand 세 가지 모드가 있는데 강한 힘이 필요할 때는 머드를 선택하시면 강한 힘으로 이렇게 주파가 가능합니다.
그냥
그래서 지금은 진짜 리얼 생 머드 진입하기 직전입니다.
누가 조개가 있다고 얘기할 정도로 어제 가리비가 나왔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laughs> 아우, 키조개 같은.
네.
서해안 바로 옆에서 퍼오신 것 같아요.
네.
오, 지금 뻘에 들어갔습니다. 뻘을 이렇게 매끄럽게 넘어가다니. 뻘이 아닌 것 같은데요?
승차감이 좋은데요,
<laughs> 요즘엔 이 정도는 꼭 넘어갈 수 있을 정도의 도강 능력을 갖춰야 될 것 같더라고요.
네, 그렇죠.
비가 많이 와가지고.
이슈가 많았죠. 지금 외부 안에 타고 계시니까 잘 모르실 텐데요.
지금.
지금 범퍼 중간까지 차 있고요. 창문을 내리셔서 밑에 한번 보셔도 돼요.
네. 오, 창문 내리면은 제가 손 뻗으면은 지금 물이 닿을 정도의 높이에요. 지금 약간 제 발 정도까지 물이 있는 것 같은데 이 정도인데, 와, 저 생각이 바로 느꼈습니다. 이 생각이 GV80이 도강이 가능하다라는 걸 좀 오늘 제대로 깨닫고 가네요. 지금 여기 어떤 상황이냐면 지금 접지가 양쪽 바퀴에만 있잖아요. 그러니까 오른쪽 앞바퀴, 왼쪽 뒷바퀴, 나머지는 떠 있죠, 허공에. 그래서 지금 traction이 없는 쪽으로, traction이 있는 쪽으로 보내는 겁니다, 접지를. 그래서 지금 전자식 4륜 구동의 성능을 지금 테스트할 수 있는 그 코스죠. 이번엔 60km로 주행하다가 긴급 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주 좋습니다. 이동해 출발.
제가 좀 부드러웠다고 말씀해 주셔가지고 긴급 제동을 해보겠습니다.
너무 잘하셨어요.
이번엔 트랙이 젖어 있는 상태에서 좀 주행을 하고 있어요. 물론 그렇게 크게 속도를 높이지 않은 상황이고요. 그래서 젖은 노면에서 얼마나 traction이 유지가 되는지 그걸 테스트하는 코스입니다. 드래그 레이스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launch control입니다. Launch control은 일단 N모드 ESC를 꺼놓은 상태에서 브레이크를 밟고 엑셀을 동시에 밟습니다. 그렇게 되면 RPM이 웅웅웅 올라가면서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면 곧바로 이렇게 로켓이 튀어나가듯이 달려나가는 가속을 하는 게 launch control인데, launch control을 이렇게 드래그 레이스 할 때 사용하시면 돼요.
주변 한번 봐주세요. 자, 바로 가보겠습니다. 앞에 봐주시고요.
오, 이번엔 제가 훨씬 앞서고 있습니다. 오, 이제 알았어요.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았어.
이번에는 오른쪽 차량이 엄청난 빠른 스피드로 출발하셨습니다. 반응속도 상당히 빠르셨어요.
재밌는데요?
자, 대결 상당히 계속 바뀌죠?
<laughs>
자, 준비하시고요. 앞에 봐주시고요.
드래그 레이스 좀 재밌네요. 네, 이기니까 재밌습니다. <laughs>
자, 다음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희님 준비하시고 출발.
출발!
자, 36초인데요.
저는 슬라럼 코스를 36초로 마무리했습니다. 36초면 잘 탄 건 아니에요. <laughs> 잘 못한 겁니다. 네, 저의 슬라럼 실력은 잘 못한 걸로. <laughs> 아까 35초까지 나왔는데. 현대 드라이빙 센터에서 모든 트랙에 대한 오늘 경험을 마쳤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다양한 프로그램이 마련이 되어 있었고요. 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차에 관심이 없으신 분들이 오시더라도 볼거리가 많고 또 다양한 차종들이 한 곳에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현대 드라이빙 센터가 가지고 있는 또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태안의 바닷가나 먹거리 먹으러 오신 분들이 한번 들려보셔서 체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현대 드라이빙 센터에 대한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자동차 읽어준 남자 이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